자, 이제 여기는 장수성의 우시공항입니다. 우시공항. 우시라고 하는 중간에서 교환, 어, 환청, 아니, 즉 말하자면 갈아타는 곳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예, 무사히 그 까다로운 심사도 다 마치고 해가지고 짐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중국 국내선으로 갈아타는 곳으로 지금 이 터미, 이 터미널로 굴러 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앞에 보이는 데가 이 터미널, 이쪽이 국제터미, 일 터미, 일 터미널입니다. 이제 국제선으로 도착하는 비행기는 여기서 도착하고, 그 다음에 국내선으로 갈아타는 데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데, 저 앞으로 가가지고 이제 여기서 열한 시간 정도를 아마 삥삥삥 잡아 돌다가 <laughs> 내일 아침에 일찍 샤먼으로 출발을 할 것입니다. 우시의 세이팡 국제공항입니다. 여기가. 여기 국내, 국내 출발, 출발, 여기 써 있습니다. 국내 추파팅. 여기가 이제 국내 비행기 타는 곳입니다. 음, 자, 자, 꽃입니다, 꽃. 우와.
자, 여기 우시가 아름다운 도시라 해가지고 아주 여러 가지 이렇게 모형물도 아주 좋게 만들어 놓고 모양 좋게 이렇게 꾸며 놨습니다. 공항입니다. 여기 우시공항입니다. 우시 셰이팡, 셰이팡 찌창. 아, 지금 밤이라서 사람들이 별로 없죠? 그렇습니다. 통신, 여기 출입하면 안 된다는 것이지, 들어오는 사람들은 들어오고 나가는 사람들은 안 된다는 것이지. 자, 동방항공, 그죠? 동방항공 어디 가는 거야? 메토시에서. 메일리드 우시, 아름다운 우시, 메일리드 우시. 先生问一下，这个明天八点的出发的呃厦门哪里站台的呃我呃 check in 啊，厦门，哦，航空是呃东方航空
明天八点飞哪里啊？厦门航空公司啊？东方航空，他们提前一百分钟。
五点半左右开始，五点多。
对，五点半。
五点半，
对，在那边三十一到三十九号会三十一到三十九，三都可以，对，三对三十一到三十九。
号码三十一、三十九一一都可以啊。啊，这是这这五点五点半啊，谢谢。 자, 오늘 저녁에는 여기서 날밤 셉니다. 이거 먹고 날밤 셉니다. 여기는 우시라고 하는 도시의 공항, 세이팡 공항입니다. 아까 내려가지고 여기 물어 물어서 이 터미널 국내선 출발하는 곳에 와가지고 의자가 적당한 곳에 와서 지금 다리를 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 겸 점심 겸 저녁, 아까 기내에서 뭐 좀 줬었는데 어쨌든 이걸 먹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전주, 전주 비빔밥인데 인천공항에서 지금 신선식품이라 해가지고 좀 비싸게 포장을 김밥같이 해가지고 팔았는데 먹어보니까는 굉장히 짭니다. 짜. 이게 소금집에서 같이 만들었나 몰라도 아무튼 짭니다.
우시 공항인데 이제 에, 다음날 아침에 샤먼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다시 공항에서 비행기 티켓을 다시 하고 이제 출발할 예정입니다. 어, 짐 검사하는데, 짐 검사하는 데서 배터리 세 개 압수당했습니다. 이제, 에, 국제선은, 국제선은 그게 통용이 됐던 배터리인데도 국내선에서는 그게 허가가 안 난다고 합니다. 통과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깝지만 뭐 별 수 없지만은 그거 뭐 값어치는 얼마 안 되더라도 그래도 내가 이용했던 것이기 때문에 조금 기분이 그렇습니다. 이제 에, 특히나 그 배터리 규정이 칠월 달서부터 바뀌어 가지고 그 배터리에 씨씨씨라고 하는 C가 세 개 들어있는 글자가 있어야만 중국 국내 아니면은 국제 이렇게 통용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것도 제가 처음 오늘 이렇게 알았으니까 다음 수업부터는 거기에 합당한 전격적인 정말 잘 맞는, 어, 용량의, 에, 충전기를 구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압수당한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것이지 뭐 여기 또 가려면은 이 사람들이 그 배터리를 찬찬히 그, 어, 용량이 적은 것이라도 일단은 씨씨씨가 없으면은 아예 그냥 전부 다 통과가 안 됩니다. 그것을 내가 이제 머릿속에다 견해했다가 충전기를 구입을 할 때 꼭 씨씨씨가 있는 것으로, 어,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내 나가서 하나 살려고 그럽니다. 여기는 우시 공항 이제 면세점에 들어와서 덩지커우 이제 탑승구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이십삼이니까, 이십삼이니까 요 지하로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제일 싼 비행기 표 끊으면은 제일 나중에 들어간다 그래서 제일 내가 맨 나중에 갈라랍니다. 타라 타라 사정사정하고 마이크하고 외치고 빨리 타라 빨리 타라 할 때까지 기다릴 그 의자에 앉아서. 자리는 정해져 있으니까 굳이 일찍 들어갈 필요도 없는 것이. 샤먼 공항입니다. 샤먼. 샤먼 기창입니다. 샤먼 공항입니다. 샤먼. 샤먼 기창입니다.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를.
유리창에 그려보는 그 마음 안타까워라. 고향에 가시거든 잊지를 말고 한두 자 봄 소식을 전해주소서. 몸부림치는 물 우리 지고 떠나가는 이별의 부산 정거장에.
작은 만두입니다. 작은 만두. 음. 봐봐. 저거 八块，
对，
이거 시행중이네.
到了，这个是是发生有，是创是搞的，我到来，
아, 또 아,
我这个是照相机啊，哈哈哈。
到那个不让这个通
아. 꼬치집입니다. 꼬치집. 여기 이제 좀 포장해가지고 방으로 어, 커, 커이야?
来坐一会儿。
네, 커이.
没事，
네.
洗完澡了也，我打扮的这么好看。
哎呦，好看呐！
你看，说你好看，哎呀呀呀，那酒店多喝两杯。
呃，要了。没有，我我我以前都
자, 꼬치입니다. 꼬치. 여러 가지 꼬치 해가지고 포장해가지고 와서 지금 그냥, 그냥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합니다. 오징어도 있고 양고기도 있고 그 다음에 닭발도 있고 뭐 야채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종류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